안녕하세요, 송가네캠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렉스 롤테이블입니다. 네, 마렉스 롤테이블 블랙마칸 천사백이라는 제품이고요. 어, 기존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 마렉스 롤테이블 리뷰를 했었죠. 근데 이제 지금까지 마렉스에서 출시했었던 롤테이블은 이제 사이즈가 팔백오십 사이즈서부터 천이백 사이즈까지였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이 중에서 인기가 많은 천백이랑 천이백 사이즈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리뷰를 예, 했었는데요. 뭐 혹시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예, 여기 영상 상단에 네, 그 카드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어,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참고가 되실 것 같고요. 어, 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뭐 제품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 사이즈가 천사백입니다. 기존 천이백보다 이백이 더 늘어났죠. 어, 캠핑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캠핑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그 선호하시는 제품 사이즈가 다 다를 수도 있어요. 뭐 수납 부피나 무게를 생각을 하면 작은 게 좋을 수도 있죠. 근데 어, 뭐 어쩌다 한 번이라도 뭐 초대캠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점점 장비들이 늘어나면서 테이블 위에 이제 올려놓을 <clears throat> 물건들이 많아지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조금 더 넓은 제품에 대한 욕구가 계속 생겨나기 마련인데요. 어, 이 제품은 이제 그런 소비자들의 욕구를 잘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자세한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제품 사이즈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이해를 좀 쉽게 하실 수 있게끔 예, 기존의 블랙 천이백 사이즈 제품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길이부터 말씀을 드리면 예, 기존 블랙 천이백 제품은 길이가 천이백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세로가 이백에 백육십 정도, 예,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블랙마칸 천사백, 예, 이 제품은 길이는 칠백삼십이고, 예, 제품의 가로 세로는 이백이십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보시면, 예, 펼쳤을 때 길이가, 어, 이십 센티미터가 늘었는데 수납 가방은 오히려, 예, 짧아졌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이렇게 이게 가능할 수 있냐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제가 잠시 후에 제품 설치 영상 설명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게는요, 어, 기존의 블랙 천이백 제품은 칠 점 삼 킬로그램, 그 다음에 블랙마칸 천사백 제품은 팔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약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증가가 됐는데요. 어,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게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는데, 어, 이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뭐 오토캠핑용으로 사용을 하실 거기 때문에, 예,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음은 제품을 설치를 했을 때 이제 사이즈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기존의 천이백 제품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그 길이는 천이백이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폭은 육백구십입니다. 그리고 높낮이 조절은 제일 낮을 때가 사백, 그리고 높을 때가 육백 밀리미터, 예, 그러니까 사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블랙마칸 천사백 제품은 길이는 천사백이라고 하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천삼백팔십오 밀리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폭은 육백오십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높낮이 조절은, 어, 삼백팔십오 밀리미터, 제일 낮은 높이가 현재가 삼백팔십오 밀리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 올리면 오백팔십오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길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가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요 폭은 약 한 사 센티미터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어, 마렉스 롤테이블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네 개 다리의 각각 높이 조절, 이 부분은 그러니까 그 조절할 수 있는 범위는 똑같은데 최고점하고 최저점이 각각 일 점 오 센티미터씩 줄어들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백팔십오 밀리미터가 어, 뭐 짧다면 짧은 거리고 이제 길다면 긴 거리인데, 실제로 예, 이렇게 제품을 설치를 해놓고 보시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네, 이제 제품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개, 제품의 이제 수납 가방을 개봉을 해보시면, 예, 이렇게 제품 프레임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메쉬망, 예, 그리고 양쪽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예, 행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예, 제일 안쪽에 이렇게 상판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블랙 천이백, 천백 제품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예, 그 상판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뭐, 뭐 고무 밴딩이라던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부속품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행어, 이런 것들이 캠핑장에서 이제 처음에 설치하실 때 막 이렇게 아무데나 막 이렇게 놔두시면 나중에 꼭 분실하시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꺼내신 다음에, 예, 항상 다시 수납 가방에 담아서, 예, 보관을 하시면 좀 분실 우려가 줄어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 그 수납 가방 보호를 위한 이렇게 스티로폼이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버리지 마시고 나중에 다시 수납하실 때 이렇게 양쪽에 좀 받쳐주시면 조금 더 가방도 오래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품 설치 방법을, 예, 기재해 놓은 설명서가 있어요. 그래서 제품 설치하시기 전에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기존 구성품들을, 액세서리들을 가방에 넣어서 가방은 일단 치워주시고요. 어, 먼저 네, 이 프레임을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굉장히 좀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예, 손 끼임 주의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아까 그 말씀드렸던 그 길이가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수납 가방이 작아질 수, 작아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프레임이, 예, 폴더블 방식입니다. 이게 세계 최초라고 하는데요. 예, 프레임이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접을 때, 예, 이런 데 손가락이 끼지 않도록, 예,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프레임을 펴신 다음에 안쪽에 요 빨간 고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리를, 예, 안전하게 체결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프레임을 예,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주시면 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양쪽에 있는 지지대를 예, 끝까지 완전히 펴줍니다. 그리고 이제 상판을 이 상태에서 바로 설치를 하시면 이 나중에 하단 메쉬망을 설치하실 때 좀 어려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단 메쉬망을 먼저 설치를 해 주시고요. 어, 메쉬망 양쪽 끝에 있는 후크를 프레임에 예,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하단 메쉬망이 길이가 길다 보니까 이렇게 중간에 고리가 하나씩 있으세요. 그래서 고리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예, 이렇게 예, 수납함을 걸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상판을 예, 체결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아, 상판 체결하시기 전에 요 양쪽에 예, 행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행어도 예, 먼저 걸어줍니다. 그 다음 이제 상판을 걸어 주셔야 되는데요. 상판은 보시면 양쪽 끝에 이 고리의 모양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막혀 있는 고리고요. 반대쪽은 열려 있는 고리입니다. 그래서 설치를 하실 때 이 막혀 있는 고리 쪽을 먼저 걸어 주셔야 돼요. 이 테이블 끝에 돌기 부분이 있는데요. 이 돌기 부분에 예, 이 막혀 있는 고리를 예, 먼저 걸어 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상판을 펼쳐 주신 다음에 그 반대쪽 열려 있는 고리를 예, 돌기 부분에 맞게 예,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은 설치 방법은 상당히 이렇게 간편한데, 어, 나중에 혹시라도 옮기실 때, 예, 그 기존에 제가 블랙 천이백 제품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테이블을 이렇게 잡고 올리시면, 예, 이쪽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 상판을 잡고 옮기시면 안 되시고요. 반드시 다리를 잡고 옮기셔야 됩니다. 예. 뭐 가급적이면 이 인 일 개조로 옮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혼자서 옮기셔야 된다 그러시면 위에 있는 물건 내리신 다음에, 예, 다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예, 옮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이 제품 관련해서 주의사항이나 이제 기타 참고하실 만한 사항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제일 첫 번째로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아까 제가 그 설치 영상, 예, 설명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프레임이 폴더블 방식이다 보니까 이 가운데 접히는 부분에 손이 끼일 수가 있어요. 되게 아프고요. 끼면 되게 아프고 뭐 살점이 찝혀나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프레임 접고 펼 때 가운데 부분, 예, 자, 아, 잡지 않도록 좀 조심을 해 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허용 하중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그 마렉스 롤테이블들은 거의 대부분 허용 하중이 뭐 가운데 사이드 할 거 없이 다 칠십 킬로그램라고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 폴더블 방식이고 길이가 길어지다 보니까 가운데 부분하고 그 사이드 부분이 허용 하중이 다릅니다. 가운데 부분은 허용 하중이 오십 킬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부분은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뭐 저희가 뭐 사용하는 캠핑 장비들을 뭐 올려놨을 때 무리가 되는 정도의 그 허용 하중은 아닌데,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아무래도 아이들이 이제 그 위에 올라간다거나 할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예, 이 부분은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색상 선택 관련해서 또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제품 명칭이 블랙 마칸 천사백입니다. 여기까지가 제품 명칭이에요. 이게 제품 명칭에 블랙이 들어가다 보니까 색상이 블랙이구나 이렇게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블랙 마칸 천사백에 블랙 색상이 있고 우드 색상이 있습니다. 예, 제가 오늘 그 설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예, 그 제품이 우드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렉스는 그 롤테이블에 그 호환 액세서리가 좀 많죠. 예. 테이블 커버가 대표적인데 아직까지는 출시가 안 됐고요. 요것도 뭐 조만간 곧 출시될 예정으로 알고 있고요. 랜턴 스탠드는 예, 기존에 사용하시는 거 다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마렉스에서 요즘 그 아이지티 시스템을 계속 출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천백 사이즈 쉘프 롤 테이블만 예, 아이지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블랙마칸 천사백 제품은 현재는 아이지티 시스템이 없고요. 내년이요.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참고로 더 말씀을 드리면 기존에 이제 그 아이지티 시스템이 없었던 뭐, 뭐 블랙 천, 블랙 천이백, 뭐 브라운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에 호환할 수 있는 아이지티 시스템이 예, 유월 달이죠. 다음 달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일 이제 중요한 가격 부분인데요. 가격은 좀 이제 많이 또 비싸졌습니다. 어, 기존의 블랙 천이백이 십육만 팔천 원인데 요 블랙 마칸 천사백 제품은 예, 색상별로 가격 차이가 좀 있어요. 블랙은 십구만 팔천 원이고요. 우드 색상은 이십만 팔천 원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이게 이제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예, 굉장히 멋스럽고 예, 구매욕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마렉스라는 회사가 보면 뭐 신형 제품뿐만 아니라 이제 기존에 이제 자사 제품을 구매해서 보유하고 있는 기존 소비자들까지 배려를 해서 예, 이렇게 구형 제품들에도 호환될 수 있는 시스템을 계속 개발을 하고 이렇게 하시는 걸 보면 예, 정말 이렇게 소비자를 좀 배려하는 회사가 아닌가, 예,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뭐 저는 예, 마렉스랑 뭐 전혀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인데 제가 이렇게 마렉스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 예, 어, 굉장히 뭐 오랫동안 만족하면서 후회 없이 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는 부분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마렉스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예, 저희 송가네캠핑 스마트 스토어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네, 오늘도 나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네, 제가 이 블랙 마칸 제품을 리뷰를 했으면 이 제품을 나눔 이벤트를 해드려야 되는데, 예, 이 제품이 아쉽게도 저희가 재고 확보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예, 이 제품뿐만 아니라 그 마렉스 롤테이블 전 제품에 다 호환할 수 있는 그 랜턴 스탠드를 나눔을 하려고 하고요. 어, 총 세 분 추첨해서 나눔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요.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예. 그, 항상 말씀드릴 때마다 좀 부끄럽고, 예, 그런 내용이지만, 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